십이월 삼십일부터 오늘 일월 팔일 새벽 다섯 시까지 저는 집회 현장에 계속 나갔습니다. 많은 애국시민분들과 함께하며 대통령 관저를 함께 지켰고 한남초등학교와 루터교회를 왔다 갔다 하며 집회 현장의 열기를 직접적으로 느껴보았는데요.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으려는 언론사도 이제 슬슬 힘에 부칠 겁니다. 젊은 청년들이 얼마나 많이 나와서 목소리를 내주고 있고 함께하고 있는지 이 사실을 언제까지고 숨길 수 없을 겁니다. 언론사는 더 이상 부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폭거는 자멸의 길로 빠져서 더 이상 회생불가입니다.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하니 여론조사기관도 고발하겠다니 민주당은 이제 이성을 잃고 반대 집회에 있던 일반 국민들을 향해서 곧 내란 선전 선동죄로 고발하겠네요. 제가 이 영상을 올린다면 아마도 좌파들은, 아니 반국가 세력들은 또 댓글로 분탕치고 저를 욕할 겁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들의 여론은 다릅니다. 저를 응원할 것이고 진실된 목소리를 낸다며 칭찬할 겁니다. 이태원 압사 사고에 괜한 행안부 장관 탄핵, 자기들 수사했다고 검사들 탄핵, 쳐다본 게 기분 나쁘다고 법무부 장관 탄핵, 뭘 잘못했는지 모르지만 일단 기분 나쁘다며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나댄다고 탄핵, 가짜뉴스 제재한다고 탄핵, 또 나댄다고 방통위원장 권한대행 탄핵, 감사원장이 선관위 비리를 폭로하고 민주당의 간첩질을 폭로했다고 탄핵, 헌법이 보장하는 대통령의 고유 통치 권한인 계엄령을 내렸다고 탄핵, 경찰력을 동원했다고 경찰청장 탄핵, 국방부가 계엄을 지시했다고 국방부 장관 탄핵, 차별금지법과 양곡법 같은 악법들 발의해놓고 거부권 행사했다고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 선심 쓰듯 최상목은 탄핵 안하고 협치하자며 말 안 들으니 직무유기로 고발, 대통령 경호처가 대통령 경호에 신경 쓰는 건 당연한 건데 차병 후 전락했다는 모욕적인 발언을 하며 경호처장 견제하려고 해도 최상목이 말을 안 듣자 경호처장과 차장 고발, 그리고 경찰에게 경호처에 협조하라는 지시를 했단 이유로 최상목 권한대행도 고발, 정부가 자기들 말을 안 듣는다고 예산안 협의 없이 특활비 전액 삭감과 민생예산 삭감하여 강행, 공수처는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도 없는 주제에 관할인 중앙지법에 영장을 청구하는 게 아닌 서부지법에 영장을 청구하고 하루 만에 발부하여 불법적인 단계를 거쳐 사상 초유의 현직 대통령 체포 시도, 경호처에 의해 막히자 내란 동조로 처벌하겠다며 체포하겠다고 겁박, 헌법재판소에서 내란죄 빼고 이현적 부분만 다루시겠다더니 내란은 왜 자꾸 나오는 겁니까? 그리고 형법적 내란죄를 제외한다는 건 탄핵소추안에서 내란이라는 단어가 서른여덟 번이나 나오는데 이 중대한 사항을 국회에서의 재의결도 없이 갑자기 이 부분은 다 제외하고 나머지로 판결을 하시겠다니 지극히 편파적이고 말도 안 됩니다. 그리고 서부지법은 형법에서 예외 조항까지 추가하고 공조본 측 인원들은 대통령 관저에서 노상방뇨까지 하는 등 진짜 어이가 없을 정도로 유치해서 못 봐줄 지경입니다. 신남성연대 배인규 대표가 천안문 노래 틀으니까 개딸들과 개저씨들은 흠칫하더니 도망치더군요. 이게 탄핵 찬성 집회에 모인 자들의 현실입니다. 저는 탄핵 반대에 목숨을 걸고 올인 베팅했습니다. 잘못되면 내란 선전 선동죄로 잡혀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의 신념은 확고합니다. 이재명 같은 인물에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맡길 수 없습니다. 비겁하게 엎드려서 비굴하게 살아가느니 차라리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며 싸워나가다가 서서 죽겠습니다.